어쩐지 이게 계속 얘가 도망만 가더라고. 원래 도망가는 것도 버그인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나는 에이에프티 특유의 약간 동료 에이아이인 줄 알았어. 나를 노리냐? 그 옆에 아처도. 우와! 나 죽을 뻔했다 방금. 야, 이거를 필살의 순간을 노린다고? 드라우그 얕볼 수 없는 상대다. 어. 아, 이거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다, 가져가자. 나중에 마법 부여할 때 후드에 좋은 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 또 스카이림에 인챈트라는 게 있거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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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나 신발 좀 신고 싶은데 신발 언제 주나? 추럽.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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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모션 개멋이군. 어? 드라우그 여성체다. 페인달 마무리해. 그렇지, 한 발. 내 놈에겐 신물이 난다. 얘는 약간 멘탈 공격을 하고 들어가. 그러니까 입딜이라 그러지. 말로 일단 조져놓고 들어가더라고. 그렇지. 아킬레스건 사격. 여기 밑에도 상자가 있을 텐데. 그렇지, 있지. 초보 등급의 상자. 한 번에 열고. 방금 뭐 트롤의 대가리 같은 게 날라다닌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무튼간에 방심할 수 없는 세상이야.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왠지 잠을 이룰 수가 없어. 아직도 내게 말하네. 불면더라고. 아이고, 요즘 참 직장인들이 불면증에 많이 시달리고 계신데 다들 힘내세요. 오, 찌르기. Lucky. Lucky and lucky. 그렇지. Son of a. 야, 자동으로 피가 찬다, 동료가. 그렇지, 한 발 쏘면 돼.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진짜 얘 한 놈만 패네. 이거 동료 피 차는 거 이것도 에이에프티 모드 같거든? 설정에서 없애보자. 망자 앞에 꿇어라. 힐. 아, 드라고라서 힐이 안 먹힌다. 그렇지. 멋져, 멋져. 마무리 내가, 마무리 내가 해주려고 그랬는데. 너 또 꼈냐? 야, 너 대화 좀 하자. 너 피 차는 거, 음, 투입. 전투 후 완전 회복. 휴식 금지. 히히히히히히히. 나의 공격의 면역. 변신한 동료를 적대시 안함. 무기를 뽑으면 순간이동. 이거 나의 공격의 면역이 해제하자. 전투시 도주 안함. 승마 허용. 말 전투 회피. 함정 회피. 아, 이게 있었구나. 음. 무게 한도 추가. 자동으로 휴식. 음. 빠른 배낭 연결. 도움말 stack perk boost. 공격력 증가. 최대 동료수 삼으로 제한. 자동 휴식 설정. 음, 음, 어, 이건 건들 거 없을 것 같아. 가자.
Let's get going then.
그래, 계속 가자. 황량한 폭포의 성역. 성역엔 무언가가 두근거리는 게 있을지 모르겠구나. 내 친구가 그러는데 나는 가면 갈수록 노래를 못 부르는 것 같대. 근데 반박할 여지가 없어.
Don't like the looks of this.
팩트거든. 오, 안녕히, 안녕히 주무셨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캔달? 캔달 거기서 있게?
Is that some sort of healing spell?
오, 페인달. 네가 죽인 게 아니라 함정이 죽은 거지? 성류석. 우와. 음, 저기 근처에 있어서 대기를 할 수 없어. 음, 음, 추위 저항의 묘약. 너무 좋고 너무 달고. 아, 평화롭다. 안녕하세요. 와씨, 도끼를 저렇게 지켜두네. 살벌해, 살벌해. 있죠? 펜달 정리해.
Wait, is that some sort of healing spell?
펜달, 한 발 쏴. 그렇지. 럽샷. 그렇지. 나? 이걸 나를 쏘네. 고대 노드 활 공격력 살짝 봤는데 스프링 스틸 활, 페인달이 들고 있는 활보다 약해. 페인달 오지마. 페인달 오지마. 내줄게. 자, 이거는 뭐냐면은 그 아까 재빠른 아벨른인가 무엇인가 그 친구가 들고 있는 황금 골든 크로우에 박혀있는 문양을 맞추면 되는데 저는 외웠으니까 괜찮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둔 두둔 둔 두둔. 아, 이 부금 어디 거였지? 따단 딴 따단. 이게 뭐였지? 약간 퀴즈쇼 같은 거였는데 예능 프로그램? 예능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씨 아니다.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퀴즈쇼니까 그 뭐였지? 아, 기억이 안 난다. 끊임없는 기운. 안녕히 주무셨어요. 드라고 지배자. What? 오, 뭐야? 푸스라다에 원래 딜 들어오나? 도망가야겠다.
페인달 이길 수 있겠어? 와우. 페인달 화이팅! 뒤를 봐. 너의 적은 뒤에 있다. 크크. 오, 페인달 잘 싸워. <gasps> 백덤블링. 예술 점수 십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오, 고개 까딱으로 피하는 거 봤어요? 야, 너 왜 이렇게 추하냐? 추인달. 자, 레벨업을 할 수가 있게 됐는데 레벨업을 하면은 피통이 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레벨업 찬스가 필요할 때 사용하겠습니다. 너무 추하시다 근데 진짜. 그러니까 페인달의 그 작전은 이거야. 입담, 입뒤를 오지게 쳐박는 거야. 넌 이제 끝났어. 이 추악한 것 이러면서 입질로 멘탈을 다 깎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가 방심했을 때 모르겠다. 오, 뭐야, 뭐 했어? 형 비틀거렸는데? What? 와, 아, 나 죽을 뻔했다. 오샤, 오, 위험해. 페인달 어디까지 도망갔어, 페인달? 페인달 어디서 모기처럼 앵앵거리고 있는데? 어, 한갑이다. 페인달이 어디 갔는지는 뭐 나중에 찾아보고. 어디서 짓거리는 거야, 얘? 페인달, 너 여기 있어? 어, 상자다. 원래 여기에 상자가 있었나? 위에서 들리는데 소리가? 이 새끼 여기 있네. 야, 신경전 봐. 지금 모퉁이 하나 사이에 두고. 아, 페인달 프리 딜. 하지만 free, free deal 찬스 끝났고요. 아, 트린다미어가 물었어요. 자, 오 초의 남자 트린다미어 과연?
That's some sort of
오, 페인달. 비열하게 싸워서 결국 이겼어. 드래곤 석반 이거예요. 무거워서 달릴 수가 없어.
I'm right behind you.
물품을 좀 교환할 게 있어.
What do you want me to carry?
내가 무거운 게 좀 있거든. 음. Quarterstaff? 이거 뭐 하는 거지? 그 네가 들 게 아니긴 한데 왜 들고 있는 거지 이거 혹시?
You lead, I'll follow. I've got your back.
에이 뭐. 그리고 아까 편리한 모드가 하나 있었죠. 어, 이거 장비 전부 판매하면 안 되는데. 음. 에이 뭐 나중에 팔지 뭐.
You lead, I'll follow.
자, 상작강, 상작강. 에이, 이게 제일 즐거워. 상작강의 시간. 야, 페인다 일로 와봐. 재밌는 건 같이 해야지. 일로 와봐. 두근두근 되지 않냐? 짜잔. 오, 페인달 거 떴다. 공포의 Imperial Bow. 음, 아포칼립스? 공중 부양한 채 운석을 소환하여 팔 초 동안 백삼십의 피해를 준다? 오키시 활. 야, 일단 너가 쓸만한 게 하나 생겼어.
I'm right behind you. I'll show you what I know. What do you want me to carry?
그, 어, 나 이거 줄게. 데미지. 근데 얘 왜 오키시 활 안 들고 이걸 들고 있어? 처형이네 훅을 들고 있는데? <laughs> 새끼.
Let's get going then.
공사 답답했나 보네. 아니, 원딜 하다 보면은 답답해가지고 근딜하고 싶긴 해요. 그래서 보통 야수하는 친구들이 원딜에서 원딜을 많이 했었잖아. 내가 아는 친구들은 근처에 다 그래.
응? 뭐 보석 같은 게 없구나. 원딜 하다가 야소를 많이 하더라고.
I'm right behind you.
벌레 새끼지. 하지만 나도 그래. 뭐야 방금. 허공답본가. 자, 일단은 리버우드로 향합시다. 왜냐면은 다 생각이 있어요. 이쪽으로 돌아가면 안 되고 왼쪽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텐데. 어씨, 레고 밟았나 보다. 데미지 들어왔어. 오, 풍경이 이쁜데? 야, 이거 풍경 진짜 이쁘다. 이거 여기서 찍을까 어디서 찍을까? 어, 진짜 이쁜데? 티엘씨. 아니, 아닌데? 티씨엘인가? 아니, 공중부양인데? 어, 잠시만요. 나 이거 그 카메라 모드 하는 방법 좀 찾아볼게. 스카이림. 음, 이게 있을 거야. 티에프씨, 티에프씨, 티에프씨. 야, 이거 어떻게 찍어야 진짜 이쁘게 나오냐? 이 정도? 아, 이거 넘어갔다. 근데 이거는 약간 그림 같고, 약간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너무 깨졌나? 크, 이거다. 이거야, 이거. 여기서 한 컷. 자, 내가 페인달인 것처럼 딱 시점이 와서 페인달인 것처럼 시점 어떻게 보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또 한 컷 넣고. 근데 너무 이쁘다. 천천히 한번 보여줄게. 천천히. 헤임달? 헤임달 무슨 일이야? 야, 이제 그림이 나오네. 이거지.
I'm right behind you.
신비한 법사님과 모험가 아처.
I've got your back.
여기 한 컷 찰칵, 여기 한 컷 찰칵, 여기 한 컷 찰칵, 여기 한 컷 찰칵.
Still here.
됐어.
I'm right behind you.
티에프씨 다시 넣고 가자. 원래 이런 view 포토존이라 그러지. 이런 데 오면 찍어줘야 돼.
There's a cave here.
여긴 또 뭐야? 남부 브리틀신?
Check it out.
그냥 갈, 갈 길 가자. 너무 또 갔다가 동료도 못 얻고 끝내겠다. 음, 음, 음. 그냥 맨발로 눈산을 걷는 로망. 여기서 만약에 로망은 무슨 개뿔 존나 발 동상 안 걸리면 다행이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늙은 겁니다. 이 로망을 모르신다면 정말 세상이 회색빛일 거예요. 맨발로 눈길의 절벽 정도는 타줘야. 우와! 어, 발. 실족살 뻔했다. 어, 피해 구십 퍼센트가 딱 <laughs> 나갔는데? 근데 여기 산이 원래 이렇게 컸나?
아, 내가 반대로 돌아왔나 본데? 아, 여기서 왼쪽으로 왔으면 그냥 끝나는 거였는데 한참 돌아왔네. 그냥 빠른 여행 합시다. 길 잘못 들었네. 홀랄라 홀랄라. 제 swag 어때요? 웨이브 웨이브 잘 추죠? 샤, 샤, 샤. 오씨, 피부가 왜 이렇게 허해? 그러니까 이게 밝기는 너무 좋은데 너무 허해져요, 사람들이.
You're nothing but trouble.
여기가 아닌데? 아, 리버우드에 들린 이유는
With me, sweet Sigrid.
아까 골든 크로우라고 키 아이템 하나 얻었잖아요. 그거를 여기 돌려주면은,
The Riverwood Trader is everything you need in a j- uh, yeah, an ornament. Solid gold in the shape of a <laughs> You found it!
잠깐, 이 황금 발톱 말하는 것이오?
<laughs> There it is!
다 당신 찾은 거야?
Strange. It seems smaller than I remember.
하하하.
<laughs> I'm gonna put this back where it belongs. I'll, I'll never forget this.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똑 하고 나와줘요.
You've done a great thing for me and my sister. My sister Camilla or I will be happy to help you.
It means so much to us to have the claw back where it belongs.
어, 깜짝이야. 아, 있었구나.
Thank you.
Thank you so much for taking care of those thieves.
어, 깜짝이야. 왜 나한테 와?
It's a fine day with you around.
The Riverwood Trader is back to the way it used to be.
You're not... I... It got bad back in Cyrodiil. The war with the Thalmor ruined... I can't... Mm, yes.
You and me, we're the only people around who aren't
Yeah.
어, 이 사람이랑 대화를 해야 되는데?
Need something? Yes.
Till next time.
What can I do for you?
Still here.
조용히 해.
Need something?
이 사람이랑 대화를 해야 되는데?
What can I do for you?
Maybe you're looking for something
What can I do for you?
이 사람이랑 원래 동료가 될 수 있는데?
particular.
아닌가? 그거 모드였나?
Need something?
아, 저 친구 동료로 만들 생각으로 이거를 찾아준 건데, 아, 이러면 또 계획이 틀어지는구만.
I'm right behind you.
음,
Still here. I've got your back.
자, 봅시다.
I'm right behind you.
아, 내, 내가 착각했다. 동료가 아니라 결혼 상대였어. 결혼 상대로 선정이 가능하다는 소리였어. 동료는 안 된대. 그럼 뭐 화이트런 가야지 뭐. 자, 이제 진짜 화이트런으로 가자. 화이트런, 화이트런, 두런, 런, 런.
어이, 내가 두렵나? 날 보고 도망가다니. 첫날이 생각나는구만. 그때도 사슴이 참 많았는데 사슴밭에서 사슴이 막 다섯 명, 여섯 명 이렇게 뛰놀고 있었거든? 농담이 아니라? 이렇게 딱 평원이 딱 펼쳐져 있는데 들판에 사슴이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있었어. 근데 거기에 곰이 섞여 있는 거야. 소름이었지. 그래서 그 곰에게서 사슴들을 구해주기 위해 누구세요?
End this little game.
오씨, 뭐 오크가 왜 저래? 핀달! 전투야. 강도야, 강도. 센데? 피통이 상당한데? 아무튼 그 곰에게서 사슴을 구출하기 위해 달려갔거든? 근데 내가 죽었잖아. 그 곰이 셌거든. 아니, 안 죽었다. 도망쳐 나왔다. 이렇게 네 발로 기어가지고 도망쳐 나왔어.
Your death brings me honor.
곰에게서. 음, 잘 싸우는데? 허이 허이 허이. 아이향 하이 아무것도 못하겠지? 어, 나 근데 피부가 너무 창백한 거 아니야? 뱀파이어인데 이 정도면?
Pray to your gods for mercy.
야, 니 그거 이걸 빗 맞추면 진짜. 어, 힐한다.
Damn you. Your death brings me honor.
야, 이걸 날 노린다고? 그렇지. 음, 음, 십 미터. 야, 너 레벨업 언제 하냐? 레벨업, 너 레벨 좀 보자. 레벨업 했냐? 어, 음, 레벨 육이네? 레벨업 안 할 생각인가 봐. 어, 레벨이 안 올라. 아니, 내가 레벨업 해야 오르나? 그런가 보네. 나 레벨업 안 할 거임. 레벨업을 하면은 체력이랑 마나랑 스태미나랑 다 차기 때문에 진짜 위급할 때 할 거임. 자, 여기가 스카이림 화이트런 주변의 전경입니다. 이쁘죠? 집들이 많아.
여기가 다 이제 화이트런, 저희가 화이트런 저 뭐라 그래야 되나, 도시고 근처는 영지인데 뭐 농장도 있고 뭐, 뭐 여관도 있고 많은데, 존나 웃긴 거는 바로 여기에 산적 콤-, 산적 소굴 있음. 어, 나비다. 왕나비, 푸른 나비. 저게 산적 소굴임. 무슨 그냥 여기 도시 있고 여기 영지 있는데 바로 옆에 산적 캠프 있고 하늘엔 드래곤 날아다니고 개판은 온전임 스카이림은. 허닝브루 양조 주점. 아, 그리고 얘가 화이트런 경비병이에요. 이렇게 입고 다니는 애가. 나
Brigands I can handle. But this talk of dragons, word gone mad, you say?
옷 입는 센스 더럽게 없어. 노란색이 뭐야, 노란색이.
This war's as stupid as our feud with Clan Greymane.
야, 말 걸지 마세요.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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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One step, two step, three step, 하하. 야, 하늘 맑게 갠 거 봐라. 자, 그리고 여기가 마구간. 여기가 마구간인데, 마구간 앞에는 항상 이런 애가 있어요. 마차 타고 있는 애. 비요르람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 친구는 마을 앞에서 돈 받고 다른 도시까지 이제 수송을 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뭐 딱히 갈 일 없으면, 그리고 저는 뭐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는 것보다 걸어서 가는 걸 좋아해서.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